네, 안녕하세요. 프레디TV입니다. 네, 오랜만에 다시 왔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Euro Truck Simulator 2 이제 새로운 DLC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그 DLC를 한번 소개해보고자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DLC는 이제 그 새로운 맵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이탈리아인데요. 이탈리아 DLC가 저번 주에 출시를 했습니다. 네, 일단 먼저 스팀 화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에서 어디 보자. 여기 이탈리아인데요. 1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 12월 6일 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거의 6일 날 밤에, 밤 9시쯤에 출시가 되었었고요. 여기 트레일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진들도 있고, 이런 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설명을 보시면은 11,500km의 이제 새로운 도로 추가됐고, 이제 여러 개의 새로운 도시들, 그러니까 로미로 되어 있는 로마예요. 로마, 나폴리, 팔레모 추가가 됐고, 그리고 unique new, 이거는 이제 새로운 이제 물체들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현실적인 junction, 이제 분기점이나 나들목 같은 개념입니다. 그리고 including ring roads는 로터리 말하는 겁니다. Around big cities니까 이제 큰 도시를 이제 큰 도시 주변을 도는 이제 외곽도로 같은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지역에만 있는, 이탈리아에만 있는 이제 산업기관 또는 회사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에 있는 이제 톨게이트랑 표지판도 있고, 랜드마크 추가, 그 다음에 이탈리아 건축물들 추가, 그리고 이런 거, 기후 같은 것들로 이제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화물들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도전 과제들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일단 도전 과제를 한번 이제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니지. 뭐 하는 거니? 일단은 도전 과제를 보면은 어디 보자. 여기 3개. 일단은 모든 이탈리아 도시를 탐험. 네, 그리고 용암 조심, 화산이 2개가 있는데 이 2개를 다 화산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초로 오버, 아, 이건 아니지. 오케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밑에 또 있어요. 네, 진정한 시칠리아인 모든 시칠리아 도심의 사고를 취득하십시오.
시칠리아가 어딘지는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캡틴의 모든 이탈리아 조선소에 화물을 운송하십시오. 그리고 로마로 향하는 모든 길목 탐방하십시오. 인데 4개가 있어요. 그리고 미켈란젤로라고 해서 카라라 채석장에 운송 완료하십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나도 솔직히 카라라 채석장은 어딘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직도 저는 발견을 못했고, 그래서 한번 어디가 추가되는지 한번 인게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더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토리노, 밀로나, 베로나, 베네치아 이 4개는 저는 있었던 도시예요. 그래가지고서 여기 쭉 잘라서 여기 이제 게노반, 제노반지, 그리고 여기 숫자라, 그리고 파르마, 볼롱나에서 밑에 여기는 이제 줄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뭐 DLC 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에서 1.30 업데이트를 통해서 미니맵에 이 이탈리아의 모양, 요 지도는 추가됐을 겁니다. 물론 이 도로나 도시는 안 보이겠지만 빈칸으로 아무것도 없는 공백으로 보이겠지만 그게 추가가 이렇게 밑에까지 지도가 내려가도록 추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요 도시를 알아보자면은 뭐 토리노, 밀라노, 그다음에 베로나, 베네치아, 베니스라고 불리는 베네치아, 그리고 여기가 피렌체, 그리고 로마입니다. 로마, 그리고 뭐 주도시 큰 도시는 아니지만 체르니가 있습니다. 네, 체르니가 있고, 그다음에 카시노, 그다음에 나폴리입니다. 나폴리가 있고, 타란토, 그리고 메시나가 여기 있고요. 뭐 카타니아, 팔레모 이렇게 있는데, 여기 메시나, 팔레모, 카타니아 여기 세 개, 여기가 잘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여기를 잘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선이 있고 여기 항구가 있죠. 시칠리아가 바로 요 세 개의 섬, 여기 섬인데요. 네, 뭐 여기가 섬인데 여기가 이제 시칠리아 섬입니다. 네. 그래서 이 구간이 이제 추가가 됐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또 굳이 팁 같은 걸로 알려드리자면 여기가 이제 스위스하고 이탈리아 경계인데요. 이제 밀라노하고 취리히, 베른하고 토리노, 토리노, 밀라노, 베로나에서, 여기 뭐 베로나 빼고 밀라노, 토리노에서 이제 베른, 취리히 또는 베른, 여기 제네바로 넘어가는 여기 조그만 도로들, 네, 요 도로나 아니면 요 도로가 굉장히 어렵고 복잡해요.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운전 실력을 높이기에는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가된 부분은 여기고요.
네, 그래서 이곳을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탈리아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은 굳이 뭐 말을 해야 될지는 말을 해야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네, 프랑스랑 매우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트럭 딜러나 그리고 그 드라이버 고용, 네, 하는 곳 같은 곳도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도시에 비해서 다른 도시 뭐 독일이나 이런 데 이렇게 도심에 모여 있는데 여기 그렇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셔서 조금 이제 편하게 운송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탈리아 DLC는 여기서 끝입니다. 사실 이거밖에 추가된 게 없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새로운 맵이 추가된 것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실 분은 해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탈리아 DLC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또 다른 새로 나온 DLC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레디TV였습니다.